어느 날 이모 가슴속에 살포시 사랑으로 내려앉은 아기 호랑이 남매 태범아, 그리고 궁아. 이제 타베를 떠나 백두대간 유학길에 오르지만 걱정하지 마. 이모의 너희들에 대한 변함없는 깊은 사랑도 같이 가줄게. 범상치 않은 자태로 우리에게 와준 태범이, 궁상맞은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한 줄기 빛으로 와준 무궁이, 이 세상에서 너희만큼 사랑스런 호랑이는 없을 거야. 범아 궁아 이모가 너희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이모의 부족한 어휘력으로는 표현을 다 못하겠어. 이모의 사랑은 높이와 넓이와 깊이를 잴 수 없을 만큼 사랑한단다. 범상치 않은 애들이었어. 궁리를 해봐도 이런 애들도 없어요. 범이 우리 맘속에 내려왔네. 궁이도 내려와 앉아버렸네. 이처럼 혼란한 시기에 사뿐히 내려와 우리들을 미소 짓게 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아직 있다고 알려준 너희들 정말 고맙고 사랑한다. 범상치 않은 당당함과 볼수록 궁함을 일으키는 외모를 가진 너희는 이제 보니 모든 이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는 매력이 있구나. 안아보고 싶은데 호랑이들이란 사실이 아쉬울 뿐이로다. 범이야 든든한 오빠라서 고마워. 궁이야 너의 활력소로 남아줘서 고마워. 이렇게 안 아프고 잘 커줘서 항상 고맙고 어디를 가던 항상 응원하고 사랑할게. 범이를 만난 건 인생 최고의 행복이었고 궁이를 보게 된 건 어느 순간 이끌어진 사랑이었고 이 세상에서 너희를 만나고 사랑하게 되어서 이쁜 추억의 한 페이지가 되어줘서 고마워. 언제나 영원히 사랑해. 범죄를 저질렀어. 맨날 나를 궁금하게 만들잖아. 이쁜이들 멀리 떨어져도 기억할게. 주책맞게 왜 눈물이 나니? 범이 꿍이 사랑둥이들. 범 내려온다. 길을 비켜라. 궁 내려온다. 길을 비켜라. 이랴 이랴. 길을 비켜라. 범궁아 유학 조심히 다녀와. 궁금증 많은 범이 궁이 백두대간에서도 항상 건강하자. 이곳에서도 그곳에서도 항상 너희를 생각할게. 오 정말 사랑스러운 범이와 궁이. 범아 너는 내가 본 호랑이 중에 제일 멋지고 궁아 너는 엄청 예쁘며 범궁이 너희를 만난 건 행운이었어. 이제는 너희를 못 보지만 너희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고 너희가 백두대간에서도 우린 널 기억할 거야. 힘든 시기에 와줘서 고마워. 범궁아 만나서 기뻤고 궁범아 너희들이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더 많이 보내고 싶었는데 아쉽다. 10월에 백두대간에서 건강하고 사이좋고 행복해야 해. 범이는 건곤이의 얼굴과 태호의 성격을 닮고 궁이는 태호의 얼굴과 건곤이의 성격을 닮은 이렇게 사랑스러운 내 식구 절대 잊지 않을 거야. 물론 지금은 밑에 동생들도 많이 생기고 범궁이가 유학가지만 많은 사람들 마음속에 건곤, 태호, 태범, 무궁이들의 방이 있을 거야. 작년 힘든 시기에 범궁이들 덕분에 잘 견뎠어. 고마워. 백두대간 가서도 잘 지내자.
범아, 궁아, 이 세상에 태어나줘서 너무 고마워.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큰 위안과 힘을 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주어서 정말 고마워. 항상 건강하렴. 매일매일 행복하고 언제까지나 응원할게. 사랑해. 범이는 동생을 무지하게 아끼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착한 오빠, 범트리아슈. 궁이는 오빠 훈련시키며 따라댕기는 오빠 바라기, 깍꿍 트리버. 이 세상에 태어나줘서 너무 고마워. 너희들은 세상의 빛이야. 범이의 사랑스런 동생 궁이, 궁이의 듬직한 오빠 범이, 이제 이 세상에 너희 둘뿐이란다. 서로 위하고 사이좋게 지내. 엄마도 집도 떠나서 이제 새로운 세상으로 가는 너희들을 항상 응원하고 지켜볼게. 그동안 많은 기쁨을 주었던 범궁아 고마워 사랑해. 범치고는 소심한 녀석이었지. 궁뎅이 베개를 오빠 범에게 내주었던 깜찍이 사랑스런 여동생 궁. 이제 모두 그만 더 넓고 큰 세상으로 씩씩하게 가자. 범아 궁아, 이제 에버랜드에선 잊혀질지라도 우린 너희들을 잊지 않을 거야. 범궁아 사랑해. 범이를 만나서 행복을 얻었고 궁이를 만나서 사랑을 배웠어. 이제 에버랜드에 없고 새로운 백두대간으로 유학을 가지만 범이 궁이는 나에게 늘 사랑스러운 아기들이란다. 늘 건강하고 사랑해. 범상치 않게 생긴 우리 이쁜 궁이야 범이야. 이 나라에서 제일 좋은 백두대간에서 야생의 삶을 맘껏 누려라. 범궁이는 우주 최강 귀요미들. 궁범이는 이모 삼촌 심장 부셔. 이렇게 사랑스러운 호랑이들 본 적 있나요? 범궁이 널 만난 적 없지만 유튜브로 항상 널 봐왔단다. 너는 듬직한 자랑스러운 한국 호랑이란다. 궁이 너는 어디 가서든 항상 잘 적응할 거라고 봐. 이제 이별할 시간이 점점 다가오니 널 못 본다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범궁이 널 볼 수 있을지 않을까? 백두대간 수목원에서 항상 건강하게 잘 지내. 범궁이 항상 응원할게. 화이팅! 범궁이가 세상빛 처음 본 궁전이 바로 이 타벨이었다네. 범아 사랑하는 범아, 궁아 사랑하는 궁아. 이제 당분간 타벨에서 못 본다 생각하니 쬐끔 슬프지만 백두에서 신나게 뛰어놀 생각하니 위로가 되는구나. 사랑한다 범궁아. 범아, 궁이랑 이사 잘하고 너가 어디에 있던 누난 항상 너밖에 없다는 거 잊지마. 범궁아 니들이 있어 힘든 시기 버텼다. 궁범아 니들 덕에 버텼어. 이 고마움 잊지 않을게. 사랑해. 범이야, 우리 멋진 태범 왕자는 꼭 동생 잘 지킬 수 있을 거야. 거기서 무궁이 잘 지켜줄 거지? 항상 잊지 않을게. 궁이야, 우리 이쁜 무궁공주 이젠 백두대간으로 가지만 언니는 무궁이 꼭 기억할게. 태범이 오빠랑 잘 지내. 아무리 떠난다고 해도 우리 범궁이는 서로 도와주고 지켜주는 남매가 될 거야. 항상 잘 지내. 범궁아, 궁이야, 떨어졌다라고 해도 항상 네 편이야. 이렇게 백두대간에 간다면 우리가 항상 응원할게. 그리고 범궁이 태극기처럼 붙어서 사이좋게 지내길 바랄게.
범중의 최고 미남이자 듬직한 궁이 오라비, 궁이는 말괄량이 귀요미, 태범이 여동생 호랑이 선녀. 이렇게 우리에게 사랑을 주는 범이와 궁이 언제나 우리 가슴에. 범이 궁둥이 이뻐. 범이로구나. 궁둥이가 동그랗구나. 이런 동그란 게 아니라 눌려서 동그래졌구나. 범이랑 궁이야, 너희는 모두 궁전에서 자랄 만한 이쁘고 착한 호랑이들이야. 범궁아 사랑해. 백두대간에 가더라도 너희 영원히 잊지 않을게. 꺄 무궁 태범아넘 사랑스럽잖아. 범이, 궁둥이 이뻐. 범 내려온다. 산에서 호랑이가 내려와서 궁지에 몰린 주민들은 이쁜 범궁이의 얼굴을 보고 사르르 녹아버려 행복하게 같이 살았답니다. 범아궁아, 이사가지마, 제발. 범궁이는 애교 많은 귀여운 호랑이. 궁범이는 사랑과 행복을 주는 호랑이. 이제는 타이거 밸리의 추억으로 남겨두고 백두대간으로 가지만 범아 궁아 새로운 곳에서도 서로서로 아껴주며 아프지 말고 잘 적응해 나가길 바랄게. 범궁이 화팅. 범아 사랑해. 궁아 사랑해. 이 세상에 태어나줘서 고마워. 범이가 궁이 잘 지킬게요. 이모 삼촌들 너무 걱정 마세요. 범아, 궁아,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한국 호랑이 남매야. 어딜 가든 너희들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잊지 말고 늘 건강하고 지금처럼 행복하렴. 범이는 이모들 걱정 안 하게 잘 적응하고 궁이 잘 보살필게요. 궁이는 오빠와 잘 지내고 싸우지 않고 삼촌들 걱정 안 하게 좋은 모습 보여줄게요. 그러니 이모 삼촌 우리 백두대간에서 잘 적응한 모습 보러 많이 와주세요. 범이는 크고 용감한 수컷 호랑이가 될 거예요. 궁이는 이쁘고 우아한 호랑이가 될게요. 이모 삼촌, 백두대간으로 자주 놀러오세요. 범이가 궁이에게 말합니다. 이제 좀 쉬자. 범이와 궁이는 이제 에버랜드를 떠나지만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너희의 모습을 기억하며 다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게. 애정하고 무엇보다 매일 웃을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 범 내려간다. 백, 두, 로, 궁이도 내려간다. 범, 딱, 지, 이 세상 아름다운 범. 궁, 이, 고마운 범궁이 사랑해. 범아, 보면 볼수록 힐링되는 범이 궁이 너무 예쁘다. 이 세상에 가장 귀한 한국 호랑이. 범궁아 마음으로는 꼭 안아주고 싶구나. 쓰담쓰담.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궁소리를 내며 범이 내려온다. 이처럼 아름다운 범이 또 있으랴. 범이는 팔려갔다. 궁이도 팔려갔다. 이게 팩트지 뭔 유학이여. 어이가 없네 크크. 백두대간에 간 무궁이가 말합니다. 범이는 대랑이래요. 궁딩이 좀 일으켜서 뛰라고 맨날 눕방이야. 범이야, 궁아, 이모가 우리 애기들 격하게 사랑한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 이모가 사랑한대이. 범접할 수 없는 미모와 카리스마 범궁스 남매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이뻐. 언제까지 계속 이쁜 거 멋진 거 다 할 거야? 사랑해. 건강히 잘 지내줘 범궁 남매양.
범이라는 호랑이를 알게 되었네. 궁이라는 호랑이도 알게 되었네. 눈물 나네. 범아 동생 잘 챙기고 늠름하고 멋진 우리 듬직한 오빠 호랑이. 궁이랑 백두대간 가서도 오순도순 사이좋게 잘 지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보자. 우리 귀엽고 사랑스러운 궁이 범이 모습을 다벨에서 못 보는 게 아쉬울 따름이네. 이렇게 유튜브로만 보는 것도 행복한데 실물로 못 봐서 한편으로는 슬프다. 유학 잘 다녀오고 멋진 호랑이가 되어 돌아와 주렴. 사랑해. 태백산 정기를 무궁화 기상을 다 받아서 우리에게 오신 범궁. 또 눈물이 나와요. 범 내려온다. 궁이도 내려온다. 이 날치랑 콜라보 한번 하자. 호돌이, 수호랑에 이어 한국 마스코트 가즈아. 범아, 이제는 백두대간에서 만나자. 궁이랑 예쁜 아가씨 호랑이와 멋쟁이 오빠 호랑이. 자라서 다시 너희들의 고향으로 이사오는 날을 기다리며 고대한다. 범이야 궁이야 이사가자. 범트리어트 미사일 궁커트 미사일 이제 백두 가서 꽁에게 조준 발사. 범아, 넓은 곳 가서 3m 커서 백두대간 호령하자. 궁인 세절귀 우주 최강 미호로 커서 이 세상 방방곡곡에 한국 호랑이 태범 무궁 이름 널리 알려 호령하자. 범이야 사랑해, 궁이야 사랑해. 이 땅에 태어나 주어서 고마워 우리 보물들. 건강하게 자손도 숭풍숭풍 낳고 오래오래 행복하렴. 너희를 보며 사랑을 배우고 함께하는 법을 알고 살아있음에 감사해. 첫정 잊지 않을게. 오래 함께하자. 범궁아 사랑한다. 태범 무궁이 백두에서도 지금처럼. 범이도 아기인데 항상 동생 위에 양보도 해주고 듬직하게 옆에서 동생을 한없이 이뻐해주는 우리 범이. 궁이는 장난꾸러기이지만 그래도 오빠랑 티격태격 할 때가 있어도 오빠를 은근슬쩍 챙겨주는 우리 궁이. 이렇게 사이 좋은 남매가 있을까? 서로가 서로한테 장난을 쳐도 서로 챙겨주는 모습을 보면 흐뭇하고 애교를 부리는 모습을 보면 한없이 애기같이 귀엽고. 이번에 범궁이한테 5명의 동생이 생겨서 더 좋은 곳으로 잠시 유학 간다지만 그곳에서도 지금처럼 밥 잘 먹고 아프지 말고 건강에 더 씩씩하게 성장했으면 좋겠다. 지금처럼만 아프지 말고 더 이뻐졌으면 좋겠다. 사랑해 우리 범궁이. 범상치 않은 등장으로 인해 전 국민들을 궁금하게 만들었던 우리 태범이랑 무궁이. 이름만 불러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우리 범궁아. 너희들이 안겨준 사랑과 행복 잊지 않고 항상 응원할게. 범의 아들은 싸움장이 되어야 한다. 궁디 근육 빵빵하게 키워서 이 세상 최강의 호랑이가 되어라. 범이의 늠름하고 멋진 모습을, 궁이의 귀엽고 깜찍한 모습을 이제는 백두대간에서 만나요. 범궁아 정말 정말 궁금한 게 너희는 왜 이렇게 봐도 봐도 이쁘니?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너희의 이쁨을 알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새로운 곳에서도 적응 잘해. 많이 보고 싶을 거야. 자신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존재라는 걸 범궁이도 느끼길.
범 내려온다. 궁궐 임금님들도 무서워하던 범, 이렇게 이쁘고 귀여운 호랑이들을 왜 무서워했을까? 범상치 않은 외모와 다르게 동생에게는 한없이 따스하고 배려하는 모습이 늘 감동이었습니다. 궁에서 탈출한 공주님처럼 호기심으로 이곳 저곳 탐색하며 거닐던 모습이 너무나도 그리울 것 같습니다. 범이 궁이 유학길 배웅은 못하지만 유학 잘 마치고 우리 다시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기. 범이는 평범한 범이 왕자다. 궁이는 궁금하고 귀엽다.